안녕하십니까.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이죠. 이제 이 말씀, 하늘에 있는 하늘뿐 아니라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을, 저 해와 달과 별, 또 어마어마한 이 별들의 은하세계, 별들의 세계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땅을 창조하시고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습니다. 땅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땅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다와 바다에 있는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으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으로 알고 하늘 아래 사는 우리가 하늘을 보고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해를 보고 감사하고 달을 보고 감사하고 별을 보고 감사하고 하늘에 있는 어마어마한 이 하늘의 엄청난 가능성에 대해서 하늘 없으면 못 사니까 하늘을 보고 늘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땅이 없으면 못 살죠. 땅을 보고 감사하고 걸어다니면서 감사하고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누리면서 감사하고 땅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땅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을 먹으면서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바다에 있는 바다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누리면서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기독교 문명권에 가서 다니면서 처음으로 많이 많이 들은 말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언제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기독교 문명권에서 그렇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정말로 살아가면서 하늘 아래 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땅에 살면서 땅의 것 모든 걸 누리는 것을 인하여 감사하고 바다를 보고 바다에 있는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사는 것에 대해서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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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호롱불을 보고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호롱불을 보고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등불을 주시고, 등불을 보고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전기불을 주시고, 전기불을 보고 감사하면 전기불보다 더 밝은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 햇빛보다 더 밝은 영원한 천국의 빛을 주신다 했습니다. 우리가 불평불만 많은 세상에 살지만은 그러나 하늘을 생각하면 불평불만할 수 없습니다. 땅을 생각하면 불평불만, 바다를 생각하면 불평불만할 수 없습니다. 하늘 아래 사는 우리가 불평불만보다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땅 위에 사는 우리가 불평불만보다도 감사하는 마음, 바다와 더불어 사는 우리가 바다를 불평불만하지 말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 감사, 감사가 차고 넘치는, 오늘 한 해를 살 때 감사가 차고 넘치는, 우리 입에서 감사가 끊이지 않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땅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땅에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생육하고 28절에 있는 말씀이죠. 인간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되 생육하게 하셨습니다. 생육하고 생육하게 복을 주셨습니다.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리도록 그렇게 그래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창조된 세계를 모두 책임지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을 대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만드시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생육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셨는데 이걸 막 함부로 막 난개발하고 그래서 막 인간이 막 자기 혈기 욕정으로 자기 욕심만 채우는 그런 것으로 다스리면 안 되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생각하면서 자연, 우리 10계명 중에 11계명 자연을 사랑하는 말이 있어야 된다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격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다스리는, 애초에 천지 창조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모습이 보존되도록, 보존되고 가면 갈수록 살기 좋은 세상이 되도록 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섬기는 다스리는 이 자연을 통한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천지 만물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 솜씨를 자손 만대 영원히 누릴 수 있도록, 영원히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가 <clears throat> 온전히 다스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우리 학생 때, 중고등학교 때부터 뭐 이 창조론, 진화론 배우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이 창조한 게 자연적으로 됐다는, 자연적으로 되고 진화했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어릴 때 그런 말씀 들으면서, 무슨 하나님이 창조했는데 무슨 진화냐, 자연적으로 됐냐 이렇게 하면서도 한편으로 충돌할 필요가 없다 그런 생각합니다. 그 창세기 1장 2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 말씀은 그리스도인 말씀으로 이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면서 창조 중에 운행하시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창조를 도왔다 했습니다. 그렇다면 창세기 1장 2절에 성령께서 도우신 그걸로 끝나지 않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통해서 창조하시고 성령께서 막 이 천지 만물 중에 계시면서 운행하시면서 지금도 온전케 하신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것은 뭐 수면이 운행하시면서 성령께서 운행하시면 어떤 것은 또 없이 하시고 어떤 것은 새롭게 좀 이렇게 하시고 또 어떤 거는 또 뭐 이렇게 다듬으시고 또 어떤 거는 진화시키시고 변화시키고 이렇게 하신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막으시고 열으시고 어떤 건 소멸하시고 어떤 건 또 일으키시고 어떤 건 또 발전 진화시키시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 삼라만상 모든 자연 만물 가운데 이게 뭐 이 모든 우주 만물 가운데 이게 지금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행하신 성령께서 막 움직이고 계신다 할 때 모든 만물 중에 움직이며 계신다 할 때 세상 모든 일들 중에 움직이며 계신다 할 때 무슨 창조론, 진화론 충돌할 필요 없다 생각합니다. 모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성령께서 이렇게 운행하시니까 그게 충돌할 필요 없이 정말로 모든 만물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지금도 운행하시고 온전케 하신다 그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일일째 날에 쉬셨다고 하셨는데 이 제7일 쉬신 것을 생각해서 우리는 안식일을 지킵니다. 그런데 안식일이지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는 안식일입니다. 하나님이 쉬셨으니까 이 날을 복되게 하사 인간도 쉬어야 되는데 십계명의 안식일 지키라는 말은 이 하나님이 쉬신 날을 생각하면서 천지 만물을, 천지 창조를 생각하면서 쉬라는 건데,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 영원한 영원히 구원하는 그런 영원한 영원한 인류 구원의 그 새로운 세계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후 부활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십자가에 죽으시고 영원히 인생을 살리기 위한 부활을 생각하면서 부활절을 주간 첫날 예수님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여 이 주일을 지킵니다. 지나간 날 천지 창조하신 하나님을 돌아보며 감사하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면서 또 주일을 지키면서 이렇게 예수 천지 창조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돌아보며 감사하고 내다보며 희망을 갖고 또 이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천지 창조 때 함께 하신 성령께서 지금도 창조하시고 새롭게 부단히 창조하시고 다스려 가신다 생각하고 성부 천지 창조의 주인공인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모든 이 자연 만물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이 자연을 온전히 지켜가고 하나님 마음에 들게 이 세상 변화를 위해서 꾸준히, 꾸준히 믿고 따르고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